엠카운트다운 십 주년 특집 방송 준비로 분주한 이곳, 우리가 주목해야 할 또 하나의 스페셜 스테이지가 있다. 한층 더 세, 아, 섹시한 무장한 씨스타. 돌아온 가요계 악동 블락비. 엠카 십 주년 특집 무대에서 펼쳐질 이들의 컴백 스테이지. 이어서 오늘 오전에 진행된 씨스타의 컴백 무대 리허설 현장. 더위와 싸우며 컴백 스테이지를 준비 중인 씨스타 멤버들.
Touch My Body고요. 저희 씨스타가 처음으로 같이 작업해보는 블랙 아이드 피스 오빠들이랑 작업을 했고요. 여름에 걸맞는 약간 시원하고 경쾌하고 즐거운 노래라고 해야 되나? 약간 섹시보다는?
보기엔 더 섹시해진 것 같은데.
파이팅!
십 주년 무대에 저희 씨스타가 컴백을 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 또 스케일도 십 주년이라 그런지 굉장히 무대도 멋있고 잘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재밌는 공연 꼭 보여드리겠습니다.
컴백 무대도 컴백 무대지만 다른 좋은 무대들을 더 많이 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굉장히 기대 중입니다. 저희 씨스타 무대가 아닌 다른 무대 또 나와요. 여러분 꼭 봐주실 거죠?